여러분, 제가 속눈썹 펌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지났는데 이쪽은 괜찮은데 이제 이쪽이 애들이 말을 안 듣기 시작했어. 그래도 하니까 확실히 엄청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하려고요. 셀프로도 그 키트가 잘 나와 있던데 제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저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이 셀프로 하다가 눈이 이만큼 부어서 왔더라고요. 잘못해가지고. 그래서 조금 무섭긴 한데 셀프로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해요. 제가 이번에 이거 속눈썹 펌 할 때 좀 너무 답답했었거든요. 마스크도 하고 마스크를 또 입까지 가리고 있고 눈도 이렇게 가리고 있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내가 한번 해볼까 싶어요. 쉐딩. 옛날엔 진짜 쉐딩 잘 안 했는데 요즘엔 필수 필수.
아, 다리 아파. 아, 마스카라 했고 또 뭐 해야 되냐. 라인은 가게 가서 그릴래요. 밥 먹어야 되거든요. 이제 출근을 해볼게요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짜잔! <laughs> 이거 그거 렌즈미에서 조금 유명한 빅 렌즈 베이글 3칼라 14.5짜리 빅렌즈인데 이게 이제 단종이 되고 똑같은 그래픽에 똑같은 크기로 재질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번에 출시가 됐어요. 그래서 가격이 원래 15,000원이었는데 20,000원으로 올랐어요. 디자인이랑 다른 건 다 똑같고 재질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. 렌즈가 어제 나와가지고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껴봤어요. 점심시간이에요. 저만 그래요? 여름 되면 입맛이 너무 없어져요. 그래서 마땅히 뭘 먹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. 시켜 먹기도 좀 애매하고. 그래서 요즘에 삼각김밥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안 먹기는 또 조금 배고프니까 저의 최애 삼각김밥입니다. <laughs> QDR. <laughs> 요즘에 너무 빠졌어요. 너무 재밌어요. 맨날 보고 있어요. 막 찾아보고 웃긴 거 찾아보고 너무 재밌으시더라고요. 낮잠 자는 시간이에요. 사실 낮잠이라고 할 순 없는데 <laughs> 한 5분 정도? 그냥 눈만 감고 있는 거예요.
이제 가게 마치고 집에 갈 거예요.